안녕하세요 여러분, 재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이제까지 계속 생각만 해오던 컨텐츠인데 바로바로 고급 브랜드 제품으로만 메이크업하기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까지 어 뭐 올로드샵 메이크업이나 아니면은 평소 메이크업 영상들에서도 거의 저렴이 제품 위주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되게 감사하게도 뭐 예를 들면 에스티로더, 아워글래스, 디올, 입생로랑 이런 브랜드에서도 선물을 보내주고 계셨는데 제가 계속 아까워가지고 아낀다고 이렇게 막 다 새거 실도 안 뜯은 상태로 놔두고 이렇게 하다가 아끼다 똥 될 것 같은 거예요. 어, 내가 이거 아껴가지고 언제 쓰려고 이 좋은 것들을 냅두나 싶어가지고 요거 그냥 싹 모아서 내가 갖고 있는 고급 제품들로만 해가지고 메이크업을 해보는 거를 오늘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메이크업에 등장하는 제품들은 다 브랜드에서 선물로 보내주신 거고요. 대신에 유료 광고거나 뭐 피피엘 이런 게 아닙니다. 노출의 의무 없이 선물입니다 하고 받은 것들이라서 요거는 그냥 편하게 어, 저런 걸 쓰는구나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초를 바르겠습니다. 지금 피부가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오늘 또 뒤집히면 뭐가 문제인지 모르는 상황이야. 다 처음 쓰는 것들이라서 거의 다. <laughs> 일단 발라볼게요. 일단은 요거 홀리추얼. 얘는 이제 어젯밤부터 한번 뜯어봤는데 홀리추얼이 아모레퍼시픽에서 약간 새로 나온 조금 이렇게 좀 고급 브랜드, 약간 에이피나 그 설화수, 헤라 그 언저리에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아직 유명하진 않은 것 같은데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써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받은 기초 제품들 중에서 제일 먼저 뜯어봤어. 패키지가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그냥 그 헤라 셀에센스 같은 워터 에센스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약간 에스케이투 피테라 에센스처럼 조금 발효 성분이 들어가 있는 그런 에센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얘로 먼저 이렇게 피부를 깨끗하게 한번 닦아줄게요. 아, 이거 되게 하고 싶었던 컨텐츠여가지고 이거 컨텐츠 하려고 이렇게 제품을 막 꺼내는데 너무 설레는 거예요. 되게 역대급으로 설렜어, 메이크업 준비할 때. 그 다음에 요거 에스티로더 퍼펙셔니스트 프로 래피드 브라이트닝 트리트먼트래요. 이거는 약간 뭐 미백 되는 그런 제형감은 살짝 그 닥터자르트 리퀴드 같은 그런 느낌의 미백 제품인 것 같고, 오! 그 향 나요. 백화점 향. 내가 그 백화점 다닐 때 맡았던 향. 오! 향이 되게 좋다. 향이 진짜 좋은데요, 여러분? 근데 기초는 거의 뭐 넘버즈인, 이니스프리, 뭐 허스텔러 이렇게 쓰다 보니까 백화점 기초는 되게 오랜만에 쓰는데, 음, 향이 진짜 좋다. 그리고 되게 잘 발려요. 아주. 요거는 헉슬리 아이크림인데 얘도 예전부터 계속 써보려고 하다가 이제야 쓰게 됐어요. 헉슬리는 몰라, 백화점에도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네. 세포라에선 본 것 같은데, 세포라, 시코르 이런 데서 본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근데 제 기억에 약간 비싼 브랜드 느낌이어가지고 이랬는데 프리메라보다 싼 거 아니야? <laughs> 아니겠지? 가격표 위에 다 달아놓을게요. 어, 완전 꾸덕한 아이크림이에요, 여러분. 완전 꾸덕한. 대박. 완전 꾸덕한 아이크림이고 이쪽에 발라줄게요. 제가 근데 헉슬리 하면은 그 뷰티 유튜버 큐형 오빠 있잖아요. 큐형 오빠가 Get Ready With Me에서 헉소리 나는 헉슬리 이래가지고 헉슬리를 보면은 헉소리 나는 헉슬리밖에 생각이 안 나요.
요게 헉슬리 진짜 헉소리 나 뿌리면.
어떻게 그런 드립을 생각하는 거지?
헉슬리 헉소리 나.
어, 얘 되게 촉촉해요, 여러분. 어, 약간 푸딩을 바르는 것 같아. 오, 어, 얘도 향이 되게 좋아. 그 향이 다 좋아? 어, 향이 진짜 좋은데 뭐라고 표현을 못해요. 아무튼 향이 되게 좋아요. 아마 지금 기초만 해도 내가 봤을 땐 거의 삼십만 원 나왔을 것 같아. 지금까지 쓴 제품 치면. 나중에 다 더해가지고 저, 제목에다가 써놔야지. 아, 이거 크림은 홀리추얼. 얘는 사실 봤을 때 약간 라메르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근데 내가 제, 제품 가격 검색해봤을 때 이거 뚜껑에 있는 것부터 써야지. 알죠, 여러분? 요플레도 뚜껑 먹듯이. 가격 검색해봤을 때 엄청 비싸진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구만 오천 원인가 구만 팔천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약간 헤라 로지 서틴 크림 정도의 기-, 가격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이름에 concentrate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라메르 크림 좀 그 라이트 느낌으로 나온 것 같은데 되게 쫀쫀하게 발린다. 오늘 <laughs> 스킨케어 되게 호강하네. 그쵸? 에스티로더 플로리스 하이드레이팅 프라이머 에스피에프 사십오. 프라이머예요, 프라이머. 이거는 더블웨어 바르기 전에 많이들 바르는 프라이머인 것 같은데 뭔가 이런, 이렇게 생긴 것들은 보통 흔들어서 써야 되던데 제가, 어, 이거 흔들어 쓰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소리가 흔들어 써야 되는 거. 이렇게 묽은 약간 선, 선 프라이머 같은 느낌인가 봐요. 우리 재롱이들이 메이크업 할 때 좀 줌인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찍을게요. 그동안 제가 마이크랑 색감이 너무 안 잡혀가지고 그거 신경 쓰느라고 줌인을 신경 잘 못 썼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리고 요 선 프라이머를 어, 되게 마냥 가벼울 줄 알았는데 되게 쫀쫀하게 발려요, 여러분. 야, 이거 느낌 되게 좋은데? 어, 엄청 좋다. 되게 쫀쫀한 묽음이라고 해야 되나? 오, 되게 매끄럽게 발려요. 이게 괜찮은데? 이게 원래 유명한 제품인가? 좋은 건데 나만 몰랐던 건가? 근데 어쨌든 되게 괜찮은데요, 지금? 오, 느낌 좋아. 오, 느낌 딱 오죠, 여러분? 되게 엄청 쫀쫀하게 피부에 딱 붙는 그런 느낌인데? 광 쩔었어. 쿠션을 발라줄 거예요. 쿠션은 어, 케이스 너무 예뻐, 진짜. 디오르. 디올 쿠션이고 퍼펙트 쿠션. 얘는 예전에 한번 써봤어. 제가 쓰는 거는 영엔이라고 된 컬러고요. 어, 뉴트럴 컬러고 새 쿠션 디올을 써봅시다. 얘는 약간 블랙 쿠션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짠짠짠짠짠짠 이렇게 발라줍니다. 약간 아까 그 쫀쫀한 느낌을 살짝 뽀송하게 만들어주면서 살짝 매트한 마무리감으로. 지금 제가 뭐 얼굴에 뭐 많이 나 있어서 그런지 커버력이 그다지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쿠션이니까 뭐. 일단 베이스를 이렇게 한번 깔아주는 용으로만 쿠션을 쓰고 그 위에 커버가 덜 된 부분에는 파데를 조금 해줘야 될 것 같네요. 근데 솔직히 약간 이런 명품 브랜드 디올이나 샤넬 이런 데는 또 케이스 간지가 또 있잖아. 또 어디서 딱 꺼낼 때 디오르 이런 거를 꺼내는 그런 느낌. 알죠? 알죠? 호수는 저한테 그냥 살짝 한 반톤 정도 화사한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발립니다. 완전 매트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세미 매트인 느낌? 그 다음 요거 제가 평소에도 자주 쓰는 요 블랙 파데를 사용해서 블랙 파데로 좀 덜 가려진 부분을 약간 얘는 지금은 컨실러 대용으로 좀 쓰는 개념이라서 살짝 톤 다운된 걸로 해가지고 써줄게. 확실히 불파가 거의 컨실러급 커버력이에요. 커버가 진짜 잘 돼. 지금 보이시죠? 아까 쿠션으로 안 가려졌던 거 거의 다 가려지는 거. 파데를 먼저 할 걸 그랬나 봐. 두드려가지고 컬러를 자연스럽게. 근데 솔직히 저는 백화점 베이스 통틀어서 난 진짜로 불파가 진짜 좋아요. 커버력이 진짜 미친 재질. 지금 이제 이마 가운데 이 부분은 커버를 조금 더 찐득하게 해줘야 돼가지고 이마 가운데는 좀 놔두고 팩트도 하고 눈썹도 하고 다른 걸 좀 할까 봐요. 이제 팩트를 해줄게요. 에스티 로더의 고급 팩트. 얘는 아이보리 누드 컬러고 안에 퍼프가 이렇게 내장이 돼 있더라고요. 내장된 퍼프에 이렇게 반쪽에만, 반쪽 위주로 이렇게 묻힌 다음에 요런 데 있죠, 지금? 모공이 도드라지는 요런 데 위주로 어, 팩트를 되게 오랜만에 두드려본 느낌인데. 이렇게 살짝 고정을 시켜주면은 훨씬 메이크업이 오래 지속이 되는 그런 느낌이죠. 그 다음 눈썹 베이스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건데, 얘는 제가 계속 쓰던 제품인데 집에 또 새 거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애로 베이스를 먼저 잡아줄 거거든요. 가운데에 있는 요거 있죠. 얘를 사용을 해가지고 눈썹 베이스를 먼저 이렇게 살살살 칠해주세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요 사선 같은 걸로 이 진한 거를 묻혀준 다음에 얘로 이제 살짝 꼬리랑, 근데 확실히 펜슬 하기 전에 가이드라인을 잘 잡아주면은 펜슬은 그냥 정말로 거들어 주기만 하면 되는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저는 꼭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베이스로 잡아주고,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거의 될 정도인데 저는 살짝 눈썹을 또렷하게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요거 베네피트 구프프루프. 근데 구프프루프는 처음 써봐. 원래 그건 써봤거든요. 프리사이슬리 그 조그만한 건 써봤는데, 아니 얇은 거 프리사이슬리는 써봤는데 얘는 처음 써보네. 어, 요런 브라운 톤의 컬러고, 약간 여기 밑선을 조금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오, 이거 되게 좋다. 아니, 나 프리사이슬리만 좋은 줄 알았더니만 진짜 잘 그려준대, 여러분. 장난 아닌데요? 오, 장난 아니야. 완전 잘 그려져. 눈썹 머리도. 저는 브로우 펜슬 볼 때 되게 중요하게 보는 게 여기 몸체가 뭐 딸깍딸깍 흔들리면은 너무 짜증나지 않아요, 여러분? 근데 베네피트나 약간 요런 백화점 브로우들은 딸깍거리지 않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끔 저렴이들은 여기 몸체가 막 딸깍딸깍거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때 이제 뭔가 확 짜증이 밀려오는 느낌? 참나 짜증날 것도 많다 진짜. 그 다음 뒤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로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좀 세련지게 이런 식으로 눈썹 그려주시고 나서 여기 애교살 부분에 느낌 알죠, 여러분? 네, 애교살 이렇게 너무 잘 그려지고 어, 그 푸푸푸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나 좀 감탄 지금. 이렇게 애교살 해주고 나서 퍼프로 살짝 눌러줄게요. 살짝 눌러주고 이런 데 정리해주고, 아까 요거 커버하느라고 좀 묵혀뒀던 이 아이도, 아니 얘가 지금 벗겨진 여드름이어가지고 커버가 진짜 안 돼. 이런 벗겨진 여드름이 진짜 커버하기가 힘들거든요. 이럴 때는 그냥 이 위에다가 팩트를 한번 얹고, 사실 커버를 안 하는 게 제일 좋은데 팩트를 그냥 살짝 한번 얹어주고 그 위에다가 조금 이따 한번 더 커버를 할까 봐요. 팩트를 일단 이렇게 얹어줘야 돼. 그 다음에 이거 베네피트 김미브로우 삼 호. 얘는 사실 브로우 카라라고 보기 조금 애매한 게 뭐 컬러가 바뀌는 느낌은 거의 없거든요. 그냥 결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 근데 어차피 제가 머리가 지금 거진 흑발에 가깝기 때문에 브로우 카라를 많이 하진 않아요. 여기 결 살려주는 느낌으로 앞부분 좀 앞으로 세워주고 이 정도로만 마무리를 해주시고, 이제 이제 내가 정말 쓰고 싶었던 제품들, 아워글라스, 아워글라스 거를 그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가끔 이렇게 모아가지고 보내주시거든요. 아워글라스 아이 프라이머고, 얘는 오늘 뜯고 평소 메이크업에도 자주 쓸 생각이에요. 오늘 뜯은 것들 다 이제 뜯었으니까 많이 써야지. 뜯기까지가 어려운 거지. 일단 crease를 이렇게 없애주고 아이 프라이머를 발라주면은 확실히 지속력이 좀 오래 가거든요. 눈가 끼임 같은 것도 확실히 없어지고. 그리고 이런 거 이제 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진짜로 사실 저는 그냥 메이크업 하는 게 즐겁고 화장품 좋고 메이크업 하는 거 즐겁고 이래가지고 그냥 찍어 올리기 시작한 건데 벌써 거의 십육만이 가까운 재롱이들이 생겨가지고 되게 저는 늘 놀랍고 고맙고 그럽니다. 재롱이들이 없으면은 제가 이런 것들을 브랜드 측에서 선물을 보내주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런 컨텐츠를 찍는 것도 다 우리 재롱이 덕분입니다. 아, 그리고 섀도우도 또 아워글라스 바를 건데 나 이거 진짜 너무 발라보고 싶었어. 이거 버니쉬, 글리터 아이섀도우 버니쉬라는 컬러인가 봐요. 이게 진짜 제가 한번 손등에 발라봤는데 뒤집어지는 거예요, 진짜. 아니 나 진짜 솔직히 이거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진짜 여러분? 진짜 미친 거 같아. 그래서 이거를 지금 발라보려고요. 근데 너무 한 번에 많이 얹으면은 좀 이렇게 너무 과해질 것 같아서 살짝 이렇게 눈두덩이에 먼저 이렇게 찔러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펴주려고. 바로 너무 많이 바르면은 여러분 좀 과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얇게 한번 먼저 발라주고 그다음 또 바르고 또 바르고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오, 진짜 너무 예쁘다.
얇게 한번 자연스럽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이렇게. 어, 진짜 예뻐 이거. 버니쉬 놈 미친놈이다. 그 다음에 이제는 조금 과하게 이 채로 그냥 묻혀서 처음에 얇게 깔아주는 게 포인트예요, 여러분. 아셨죠? 이게 눈에 바르면 예쁠 거를 예상은 했는데 진짜 예뻐. 장난 아니야. 와, 진짜 이거 하나만 해도 거의 섀도우 다 끝나는 수준. 여러분 장난 아니죠? 좀 더 줌 땡겨서 보여줘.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난리 난다. 너무 예뻐. 그리고 제가 아워글래스에 대한 인식이 조금 좋은 게, 아워글래스가 제가 백화점 다닐 때 이 층에 이제 있었는데 그 메이크업 쇼를 이렇게 많이 나오셨거든요. 메이크업 쇼는 일 층에서 했어요, 주로. 근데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맨날 나와서 아워글래스에 대해서 이제 약간 소개하고 약간 막 이런 거를 좀 자주 하셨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막 비건 브랜드라고 많이 얘기를 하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인식이 좋거든요, 아워글래스에 대한. 그리고 내가 실제로 아워글래스 하이라이터도 너무 좋아하고. 지금 섀도우 하나 썼는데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메포 코코아. 이건 제가 저번에 썼었는데 쌍꺼풀 라인 쪽에 살짝만 묻혀가지고, 얘는 이제 포인트가 스틱 섀도우 같은 경우는 바르고 바로 이렇게 손으로 펴줘야 돼요. 바로 피지 않으면은 그대로 픽스가 돼버리거든요. 그리고 쌍꺼풀 라인 쪽에 어, 예뻐 예뻐. 예쁩니다, 여러분. 어우, 좋아 좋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이렇게 바르니까 개좋니다. 스틱 섀도우는 사실 메포를 따라올 때가 거의 없는 것 같아. 정말 색깔도 다양하고 예쁘고 아주 좋아요. 이렇게 쌍꺼풀 라인에 발라주고 뷰러를 찝어줄게요. 속눈썹 펌 다시 하러 가야 되는데. 이것도 메포입니다. 메포 컬러 펜슬 이 번 에보니 컬러고, 얘가 이제 라이너로 해가지고 펜슬 라이너로 되게 잘 그려져요. 장난 아니야. 진짜 잘 그려져. 급이 달라. 너무 잘 그려져서 꼬리 빼기가 망설여질 정도다. 요 정도 빼놓고 면봉으로, 면봉으로 꼬리를 좀 잡아줄까. 오늘은 아이라인 풀어주는 작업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아까 스틱 섀도우를 해놔가지고 충분히 예쁘게 표시가 됐거든요. 어, 진짜로 예쁘네. 섀도우가, 섀도우가 오늘, 오늘 재발견한 제품들, 기초류는 제가 뭐 아직 뚜렷하게 느끼는 게 없으니까 뭐다 말을 못하겠는데, 일단 크림 되게 쫀쫀하게 발렸고 아이크림도 되게 괜찮았고 요거 프라이머, 에스티로더 선 프라이머 저거 진짜 괜찮고 요거 구프프루프 브로우 펜슬도 되게 좋았고 아, 다 좋은 것 같은데? 요렇게 아이라인 그려주고 마스카라 해줄게요. 마스카라도, 마스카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마스카라 패키지 보여드려요, 여러분. 마스카라 패키지가 이렇게 생겼어. 이거 아워글라스거든요, 이거. 아워글라스가 진짜 간상, 간생간상가봐요. 간지에 살고 간지에 죽는. 아, 이거 진짜 쓰기도 되게 아깝게 생겼어. 장난 아니야. 얘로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해서 오, 이게 되게 컬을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 속눈썹이 지금 펌이 다 풀려가서 속눈썹이 맥을 못 추고 있는데 얘가 맥을 좀 추는 것 같네. 이렇게 마스카라 되게 잘 돼요. 좋아, 좋아. 마스카라 해주고 이건 언더 애교살 부분에 살짝 하이라이터 해줘야 돼서 이거 얘는 많이 써서 여러분 많이 봤죠? 이 아워글라스 하이라이터. 오늘 무슨 아워글라스 광고 같네. 광고 아니에요. 여기에 진짜 자연스럽게. 오늘은 약간 고급미가 포인트잖아요, 여러분. 눈 앞머리랑 연결해서 이렇게 느낌 알죠, 여러분? 애교살을 내 살처럼, 내 살처럼 표현되는 이 애교살. 딱 요 정도까지만. 아, 너무 예쁘다. 오늘 눈화장 진짜 마음에 들어. 장난 아니야. 그 다음 이제 언더 속눈썹. 그 다음에 요거 베네피트 조지아 컬러를 발라줄게요. 베네피트 조지아 컬러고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진짜 뒤집어지네 또. 아, 진짜 오늘 메이크업 어떡해. 너무 예쁘잖아. 진짜 없는 소개팅도 만들어서 나가고 싶다. 너무 예쁜데? 아, 진짜 예쁘다. 냄새도 되게 좋아요. 아, 냄새 너무 좋아. 이거 뭐야? 복숭아 냄새인가? 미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아, 진짜 좋다. 진짜 진짜 진짜. 내 왜 이제 발랐어 조지아를. 아우, 열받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어떡해. 금펄이 살짝 차르르 들어가갖고 아, 이렇게 고급질 수가 없네. 너무 예쁘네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요걸로 아워글래스 원래 쓰는 거 이 앞에 두 개 합쳐서 자연스럽게. 여기 블러셔 살짝 지워졌어. 쉐딩. 쉐딩은 요거 베네피트 요 팔레트 같은 데 되어 있는 요 훌라 사용해서 해줄게.
이렇게 코 쉐딩 자연스럽게 넣어주시고 턱 쉐딩. 이럴 때는 진짜 좀 공들여서 커버를 해줘야 돼가지고 커버가 아무리 올려도 잘 안 되거든요. 그냥 얹혀야 돼, 얹혀. 여기는 얹혀야 되는 상황. 이 정도로 만족해야 돼. 이제 입술 발라줄게요. No Taboo Chili 이거 입생 신상이거든요. 써서서 너무 예쁘죠? 얘로 해서 이거 내 인스타에서 인스타그래머 언니들이 쓰는 거 봤는데 너무 예뻐. 얘는 또 뭐야, 이렇게 예뻐. 응? 확실히 틴트여가지고 물들이듯이 발리는 느낌이 있어요. 입생 틴트 이 향이 좀 호불호가 갈리던데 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개 이뻐 진짜. 장난 아니야. 오늘 메이크업 진짜 뒤집어 놓으셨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고 제가 머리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여러분 머리를 말리고 스타일링은 살짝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오늘 메이크업? 저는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왜? 저는 진짜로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이 섀도우랑 블러셔와 립의 이 삼박자 조합이 진짜 도라방스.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끝났고 여러분들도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품 약간 어 돈값 하는데 이래 보이는 제품 있으시면은 겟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